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우리나라 사람들이 게임을 잘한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? 교육과정에 게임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잘하는 걸까? 이게 다 문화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일단 가장 큰 이유는 PC방이라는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이야. 다른 나라에도 PC방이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고스펙 PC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널려있는 것도 아니지. 물론 집에서 게임에 접속하면 온라인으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긴 하지만 PC방에서 같이 하는 게 훨씬 재밌잖아? 그렇게 PC방에 모여 게임을 하는 빈도수는 자연스럽게 높아졌고 실력을 키울 기반이 마련된 거지. 여기서 한국인 종특 하나가 바로 절대 지기 싫어한다는 거야. 보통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, 양보, 타협, 통합, 지배라는 5가지 해결 전략이 있는데 한국인은 지배 전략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. 한마디로 주체성이 좀 강한 편이라 경쟁 상대를 어떻게든 찍어 누르려고 하는 거지. 아무리 재미로 하는 게임이라도 절대 질 수 없는 거잖아. 그니까 게임할 환경도 마련되어 있고 이기고 싶은 상대도 널려 있으니 이때부터 무한 경쟁이 시작되는 거야. 이 안에서 서로 피 터지게 싸우다 보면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안 나오는 게 더 이상하고 페이커 같은 괴물이 등장하는 거야. 사실 이런 거창한 이유가 아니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크크로 핑퐁 이런 소리 듣기 싫어서라도 잘해야.